건양대학교 병원에 방문하시게 되면 편하게 쉬실 공간과 급하게 필요한 물건들이 있을 때가 있죠. 건양대학교 병원은 환자와 보호자를 위해 원내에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건양대학교 병원의 편의시설로는 카페, 베이커리, 식당, 편의점, 기타 편의시설 및 직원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먼저 편하게 쉴 수 있는 카페와 베이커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배를 채워줄 식당을 알아볼까요? 원내에는 여러 기타 편의시설도 있습니다. 직원들을 위한 편의시설도 볼까요? 이렇게 건양대학교 병원에는 병원 직원들과 병원에 방문하는 모든 고객들을 위한 편의시설들이 있는데요. 앞으로도 건양대학교 병원은 병원 내 모든 고객들이 불편함 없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